안녕하십니까. 비트루트 온넷 앵그리대드입니다. 아, 밖에서는 뭐 크리스마스 캐롤이 들리고요. 날씨는 그런데 점점 더 더워지고 여러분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어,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제가 어, 프로그래머로서 약 일 년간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아, 이게 참 어떤 식으로 실제로 내가 뭐 그 인터넷상에 있는 다른 서버에 어떻게 접속이 될까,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그, 그 당시에는 좀 많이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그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공부를 해봤더니 어, 결국 어, 먼저 알아야 될 부분들이 프로토콜이었고, 그래서 그 프로토콜들은 사실 어, OSI seven layer라는 그러한 기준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OSI seven layer라는 것은 어, 아이에스오라는 국제 어, 표준 기관에서 만들어진 통신 프로토콜 관련 어, 표준 규약입니다. 규, 규약을 만든 데 있어서 이런 표준은 지키자라고 만들어지는 그런 어, 단, 단체인데요. 그, 그, 거기에서 OSI seven layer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컴퓨터에서는 어, 컴퓨터 먼저 통신을 하게 되면 관련되는 그 모든 프로토콜들은 그 기능, 기능 및 어, 방법에 있어서 이러한 어, OSI seven layer의 어, 기본 규약을 지키는 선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자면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어, 소켓 프로그래밍입니다. 이 소켓 프로그래밍이 또 뭐냐고 물으시겠죠. 그럼 제가 다시 이제 제일 처음, 지난번 편에 제일 처음에 컴퓨터가 그 내부 구조가 어떻게 이루어졌다라는 걸 이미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이 내용이, 오늘 강의 내용은 좀 길어질 것 같고요. 이전에서는 제가 어떻게 하든지 한 방송을 십오 분 내에 어, 끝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어, 유튜브에서 그렇게 uploading을 할 때 그런 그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 내에 십오 분 내에 맞춰야 된다는 그 때문에 제가 말 실수도 많이 하고 어벙벙 더 점, 점점 더 어버버해지고 그렇게 됐는데, 오늘은 아예 시간 제가 제한을 하지 않고 어, 제가 강의를 하, 어, 다 마친 후에 제가 편집 과정에서 그거를 일 편, 일, 이 편이면 일, 이 편 아니면 삼 편이 되더라도 오늘은 좀 마음 놓고 제가 어, 강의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그런 방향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 검은 두 라인으로 길게 내려쳐진 부분이 있죠. 여기가 컴퓨터입니다. 컴퓨터. 컴퓨터고 지금 요 내용들은 컴퓨터의 메모리, 메모리 부분 안에서 어, 어떻게 지난번에 설명하실 때는 커널과 애플리케이션 영역으로 나눠진다고 했죠. 이 커널이라는 부분은 어, 우리가 일단 컴퓨터의 전원을 켜게 되면은 메모리에 부팅이 되면서 메모리 이제 부팅 어, 컴퓨터가 부팅이 되면서 메모리에 오에스 커널 부분이 쫙 깔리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만약에 크롬이라 크롬을 더블 클릭을 해서 딱 실행 화면, 화면을 딱 보지 않습니까? 그 상태가 바로 크롬이 메모리의 애플리케이션 영역에 로드가 되는 겁니다. 요 상태이고요. 이 크롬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이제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한 애플리케이션인데요. 저는 어, 제 평생 사실은 네트워크 쪽밖에 모릅니다. 통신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어, 애플리케이션 부분에 뭐 지난번에 지난편에서 지난번 편에서 설명드렸지만은 애플리케이션이 꼭 통신 관련 애플리케이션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엠에스 오피스도 있고 통신과는 전혀 무관한 그런 오피스 프로그램도 있고요. 또 뭐 그걸 제외한 뭐 그리기, 뭐 드로잉 하는 거 있죠. 드로잉 그런 애플리케이션도 있고요. 그런 쪽은 여기 요 상황에서 요 이제 메모리 맵에서는 동일합니다. 당연히 큰 operating system의 도움을 받을 거고요. 하지만 어, 이런 통신 프로그램과는 달리 어, 이런 인터넷에 필요, 인터넷 연결에 필요한 이더넷 카드에 도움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크롬과 같은 이 대표 웹 브라우저 아닙니까? 우리가 가장 잘 쓰고 있는 웹 브라우저죠. 크롬과 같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려고 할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어, C 프로그래밍 형식으로 제가 어, 도식화 했는데요. 우리가 어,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은 OS, 그러니까 kernel 쪽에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보통 그 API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크롬이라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직접 지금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 메인 함수가 오고 그 다음에 여러 잡다한 instruction들이 명령문들이 C, C, 어, 명령문들이 들어가겠죠. 근데 그 중에 소켓이라든지 소켓이라든지 아니면 포크라든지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음, system function call이라고 system function을 call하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kernel 내의 function들을 call하는 것을 system function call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그러한 system function function들을 많이 이용을 해서 하는 프로그래밍을 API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신 프로그램도 대표적인 API 프로그래밍이죠. 여기 보면은 기본적으로 소켓이라는 function을 call합니다. 이 소켓이라는 function은 다른 애플리케이션 layer 쪽에 뭐 라이브러리라든지 이러한 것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kernel 쪽에 있는 system function call routine을 직접 call하는 겁니다. 바로 안으로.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어, 이러한 내용이 kernel 안에 없다고 하면 어떻게 했습니까? socket function call 해봤자 요 내용이 없으니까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우리는 보통 이러한 부분을 모릅니다. 일반 프로그래머들은 이러한 내용을 모릅니다. 아, 그냥 socket function call을 하니까 당연히 어, 통신이 되는 거겠지 라고 가정을 하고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지, 내부적으로 이게 어떤 식으로 어, 어, 저기 어, 데이터를 전송하고 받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프로그래밍을 하죠. 제가 프로그, 그 프로그래머로 할, 일할 때 제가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소스 프로그램에서 뭐 소켓 열고 connect하고 뭐 그 다음에 뭐 UDP 같은 경우에는 뭐 send, send to 뭐 그 다음에 receive from function function call을 쓰면 어떻게 실제로 데이터가 나가고 들어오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아, 밑에 그거는 내가 몰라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프로그래밍을 했죠. 오로지 애플리케이션 layer 쪽에서는 그러한 그 내용을 모르, 모르는 상태에서 이미 정형화된 루틴입니다. 예를 들자면 TCP 프로, 나중에 좀 이따가 이제 어, 티씨피와 유디피로 다시 나누어서 또 설명을 드리기도 할 텐데 그 부분은 사실 좀 너무 세부적입니다. 어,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일단 티씨피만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어, 일단 connect만 하고 뭐 서버인 경우에는 음, 자기 주소를 binding을 해서 계속 listen을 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 쪽에서 통신 요청이 들어오면 받아서 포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모든 관련 일들은 별도의 프로세스를, 그러니까 child 프로세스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어, 어떤 예를 들자면 요 앱, 요, 요 기준에서 이게 만약에 웹 서버라고 할 때 그, 요, 어, 크롬이 request한 어떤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저기 TCP 패킷으로 보내, 보내는 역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거는 밑에, 그러니까 TCP 이하단에서 해주는 일은 전혀 개의치를 않습니다. 어떤 파일을 줄까, 어떤 그림을 줄까, 이런 쪽에만 이제 신경을 쓰는 거죠. 웹 서버라는 게요. 웹 서버건 웹 클라이언트건 마찬가지입니다. 웹 어, 서버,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개념은 그렇습니다. 이런 웹 브라우저는 다 웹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입니다. 또 만약에 또 여기에 연결되어서 다른 컴퓨터가 있겠죠. 그 컴퓨터에 웹 서버 애플리케이션을 띄우고서 여기 웹 애플리케, 어, 웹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request 하는 거죠. 요청하는 겁니다. 어, HTML 파일 좀 줘! 라고 요청하면은 예를 들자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따따따 점 유튜브 점 컴이라는 어, 어떤 컴퓨터의 호스트에 당연히 거기는 웹 서버를 띄워놓겠죠. 그죠? 그러면 크롬이 그 도메, 지금 우리가 크롬을 딱 띄우면 위에 domain name을 주소창이 뜨죠. 주소창이 우리는 보통 따따따 점 유튜브 점 컴이라고 딱 치게 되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 이게 요 자체에서 host name을 resolve하는 function이 있습니다. 그러면 따따따 점 유튜브 점 컴을 주소창에 띄게 되면 어, 요 애플리케이션에서 어, 요거에 요거에 IP address가 뭐냐 라고 네트워크로 묻게 됩니다. 묻게 되죠. 어, 예전에는 host file이라고 해서 자체적으로 DNS domain name과 IP address를 매핑해주는 그런 어, 파일이 따로 있기도 하고 지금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어, 네트워크에 있는 DNS 서버라는 게 있습니다. 그 DNS 서버에 야, 이 따따따 점 유튜브 점 컴의 IP address가 뭐야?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그 DNS 서버가 어 그거 이일육 점 오십팔 점 이공삼 점 일일공인데 라고 이 어, 애플리케이션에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어, 요 IP address를 가지고 그 다음 식으로 장난을 치게 되는 거죠. 소켓을 엽니다. 소켓을 연, 소켓을 call한다라는 거는 내가 kernel 쪽에 있는 프로토콜 stack을 이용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게. 그죠? 그래서 이 여기서는 call하게 되면 여기 어, kernel 안에서는 소켓 function에 대한 definition이 들어가 있겠죠. 그죠? 실제적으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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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을 막 하겠죠. 근데 일단 kernel, kernel 쪽에 이러한 저기 function call들은 다 kernel 쪽에 있습니다. 일반 애플리케이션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어, 디엔에스까지 어, 제가 대략 설명을 했고요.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가 뭐다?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 Interface다라는 그 부분까지 이야기했고.